스승의 길을 걸어오시고 오늘 영광스러운 이 자리까지 보내신 세월을 회고할 때 얼마나 얼마나 감회가 깊으시겠습니까? 원점도 교장 선생님께서는 1980년 청도 이서고등학교에서 첫 교직을 시작하셨고 89년 본교에 부임한 이래 탁월한 실력과 한결같은 제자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육자로서의 참된 모습을 보여주신 후배 교사들은 늘 자랑스럽게 기억할 것입니다.
언제나 강북고등학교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자랑스러운 두 분 선생님, 저는 선생님들이 정년퇴직 이후에도 후배들의 교육활동과 세상살이에 지표로 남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룩하신 혁혁한 업적들과 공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들도 인재 양성에 더욱 매진하고 강북고를 진정한 명문사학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몸은 우리 학교를 떠나시지만 마음은 늘 학교와 후배 교사들에게 있으실 것으로 믿습니다. 종전과 다름없이 높으신 경험과 지혜로 저희들을 지도 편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정년을 맞이하신 두 분 선생님, 오늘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신 사모님과 가족분들과 더불어 앞으로 삶이 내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지켜보는 저희 모두 두 분 선생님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담아 힘찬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과 내일의 비전을 위해 애쓰셨던 선생님의 헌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교직 생활의 끝을 맺으시는 두 선생님께 저희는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희는 선생님의 마지막 학우들이란 것이 믿겨지지가 않고 영광 선생님과의 학교 생활을 여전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저희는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선생님과의 마지막 시간이라는 것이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더 많은 추억을 만들지 못해 그저 아쉬울 따름입니다. 저희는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은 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것입니다. 존경하는 원점도 선생님, 그리고 사랑하는 신충희 선생님, 두 분의 이름 석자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사회에서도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은 영원한 강북의 인으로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선생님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만 보고 달려온 교직 인생에 제자는 스승의 거울이라는 시점으로 가르치셨던 많은 제자들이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의 기둥이 되어 사회 여러 분야에서 훌륭한 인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제자들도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큰 꿈을 이루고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큰 빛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의 가르침처럼 상대를 존중하고 약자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 올바르고 정의로운 사람이 되어 선배는 후배를 신뢰하고 후배는 선배를 존경으로 받드는 강북고등학교의 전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짐은 또 다른 만남이라고 봅니다. 비록 학교를 떠나시더라도 자주 찾아주시어 제자들이 꿈을 키우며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정년을 맞이하여 많은 분들의 기쁨과 축복 속에 퇴임하시는 두 분 선생님께 강북고등학교 2만여 졸업생을 대표하여 축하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원점도 교장 선생님, 신충희 교감 선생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두 분 선생님께 존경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인생 2막을 여시는 두 분 선생님의 앞날에 더욱 큰 보람과 발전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신 귀빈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강북고등학교에서 저와 함께 해주신 우리 교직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강북고등학교 임선자 우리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운영위원님들 많이 오셨네요. 그 다음 강북고등학교 총동창회 회장을 대신해서 박연수 우리 수석 부회장님 또 동창회 임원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건영학 순회 우리 성낙서 교장 선생님을 비롯해서 우리 교육 동지분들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소개를 좀 올리겠습니다. 지역 주민을 위해서 늘 수고하시는 우리 홍의락 국회의원을 대신해서 사무실 수석 보좌관으로 계시는 우리 신명수 보좌관님 특별히 참석을 해주셨네요. 일어나셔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분 앞에 분입니다. 서리나 서울대 그 실업 해설위원으로 계시는 신명수 대단하신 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려울 때마다 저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신 우리 강북계 회원님들 전부 일어나셔가지고 인사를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동안 여기 계시는 분 모든 분들과 함께해서 저는 많이 행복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직에 첫 발을 디딘 지가 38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 없이는 감히 지금 이 자리에 있지도 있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먼저 저와의 만남을 인연이든 필연이든 함께했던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그동안 마음 상했던 일들, 섭섭했던 일들, 좀 더 제가 잘하지 못한 그런 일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사과를 드립니다. 덕분이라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1989년 8월 당시 강북고등학교의 교명이 바뀌기 전 배혜역고등학교에 발령을 받았을 때도 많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당시 8명이 한꺼번에 발령을 받아서 동시에 출근하고 퇴근하면서 몰려다니기도 하였죠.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 까마득하기도 합니다. 그동안 많은 어려움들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우리들 모두는 한결같이 마음들을 모아서 슬기롭게 잘 넘겨왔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강북의 저력이고 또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이 모인 집단에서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마다 힘들을 모아준 우리 선배님들과 동료 모두에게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언제 어디에 있더라도 잊지 않겠습니다. 물론 앞으로 그 어떤 어려움이 생길지라도 잘 해결해 가리라고 믿습니다. 많은 추억, 자신감과 긍지를 심어주었습니다. 학교 교기인 태권도 역시 전국에서 최상위의 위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디에서라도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강북의 위상에 긍지를 가져도 될 것입니다. 강북을 믿고 귀한 아들들을 맡겨주신 우리 학부모님들에게도 큰 감사를 드립니다. 분명한 것은 반드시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꿈들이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별의 슬픔보다는 헤어지면 잊혀진다는 아픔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동안 함께했던 아름다운 일들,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지난날의 추억들을 가슴속 깊이 간직하면서 새로운 삶의 밭을 가꾸어 가겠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해자정리요 거자필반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은 만나면 헤어지고 또 헤어지면 또 만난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이 이별은 또 다른 만남을 전제한다는 해자정리 거자필반으로 오늘의 헤어짐이 또 다른 곳에서는 더 좋은 만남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clears throat> 좀 더 살아봐야 알겠습니다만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마지막 길에서 새 거를 찾는다고 하죠. 좀 더 참을 걸, 좀 더 베풀 걸, 좀 더 즐길 걸. 바쁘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못한 것들은 이제부터 준비하고 가꾸어 가면서 새 거를 찾아 헤매지 않도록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산대사의 깨달음에 나오는 말 중에 답설 야정거 불수호 난행 금일 아행적이면 수작 우인증이다. 눈 내린 들판을 걸어갈 때에는 모름지기 그 발걸음을 어지럽게 하지 말라. 오늘 걷는 나의 발자국은 반드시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지러운 발자국만 남기고 가는 것 같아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부디 선택들을 잘 하셔서 큰 길을 만들어 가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날에 큰 영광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허락하니까 한 번만 퍼뜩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오늘 계시는 분들은 누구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우리 강북을 사랑하는 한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강북이라고 먼저 선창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사랑합니다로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강북 하면은 사랑합니다 이렇게 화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강북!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이 세 마디 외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강북하고 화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김정한 시인의 에세이에 보면 우리 인생의 스승은 책이 아니라 시간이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왜 우리의 삶이 시간의 흐름 속에 녹아들다가 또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들의 삶의 숙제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공교롭게도 제가 강북 선생님들하고 부장, 교장 교감하면서 같이 마주친 분이 지금 남아있는 분이 원점도 교장 선생님, 또 신충희 선생님은 학생부장 때 저하고 같이, 그 다음에 최창호 교감 선생님이 교무부장 때 같이 활동을 했고, 공교롭게도 오늘 두 분이 같이 활동했던 분이 나가시게 되어서 섭섭하기도 하고 또 무탈하게 이렇게 정년 퇴임을 해서 한편 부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퇴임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건배제의는 청바지로 하겠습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제가 위하여 하면은 여러분들 다 같이 청바지라고 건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명예롭게 퇴임하시는 원점도 교장 선생님 그리고 신충희 선생님의 앞날을 위하여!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말씀처럼 사랑합니다 하겠습니다. 제가 선생하면 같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제 인생 있잖아요. 거기서 우리 멋지게 한번 만나시고 교장 선생님 사랑합니다 하면 사랑합니다 해주세요. 교장 선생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강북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있다 갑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